돌외잎차 효능과 부작용. 돌외는 한국, 일본, 중국 등의 지역에서 자라는 덩굴식물 중 한 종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울릉도와 제주도 지방에서 자라는 식물로 그 외의 지역 사람들에게는 좀 낯설 수 있는 차 종류입니다. 옛날에는 덩쿨차라고 해서 기관지에 좋은 음식으로서 많이 마셔왔습니다. 한의학 쪽에서는 이 돌외잎을 칠엽담이라고 명명하며 분류한다고 합니다. 이 돌외잎에 기관지 이외에도 우리 몸에 여러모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것이 알려지면서 요즘에는 이외에도 돌외잎차를 즐겨 마시는 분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 돌외잎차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당 조절. 돌외잎 추출물은 혈당 조절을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혈당은 우리 몸의 물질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슐린이 조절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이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분비가 되지 않게 되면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기고 이러한 작용이 반복되고 장기화될 시 당뇨가 생기게 됩니다. 돌외잎 추출물은 에이엠피케이 효소를 활성화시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인슐린의 민감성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질환 개선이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혈관질환 예방. 돌외잎에는 식물성 스테로이드와 여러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의 작용으로 인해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산화질소를 조절하여 혈액의 원활한 이동을 돕고 혈관 내 염증을 유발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지방 축적 억제. 돌외잎은 지방의 축적과 합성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위에서 언급했듯이 에이엠피케이라는 효소가 존재하는데 이는 지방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 효소 중 하나로 활성화가 되면 체내에 축적된 체지방과 내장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할 수 있도록 작용하여 지방산의 산화를 돕고 세포의 에너지원인 에이티피 생산을 활성화하여 지방의 축적을 억제하고 기존 지방을 연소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면역력 강화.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몸에 공급되는 영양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몸의 방패라 볼 수 있는 면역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돌외잎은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어 면역체계 상승과 생리활성작용에 효과적인 도움이 됩니다. 노화 예방. 돌외잎차의 사포닌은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체내에 있는 각종 기관의 바탕이 되는 세포를 젊어지게 하는 작용이 있어 노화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부작용. 특별한 부작용이 크게 없는 돌외잎이지만 체질에 따라 소화불량이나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으니 체질과 맞지 않다면 섭취를 삼가하여 주시면 됩니다. 또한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증상 악화나 당뇨 등 장기적으로 약물을 투여하고 계시거나 복용 중이시라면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를 권장드립니다.